안녕? 부드럽고 풍부한 풍미 때문에 저절로 함박웃음이 지어지는 나는 누굴까? 이렇게 보면 스테이크 같기도 하고 저렇게 보면 햄버거 패티 같기도 한 나는 바로 고기를 잘게 다져 동글납작하게 만든 함박스테이크야. 심지어 그냥 함박스테이크가 아닌 고메 함박스테이크. 나는 바쁜 현대인들에게 아주 인기가 많아. 그 이유가 궁금하지 않니? 나는 아주 아주 촉촉한 육즙과 부드러운 식감을 가졌어. 집에서 만든 함박스테이크가 어쩜 이렇게 촉촉하고 부드러울 수 있냐고? 이번에도 CJ 제일제당 패키징팀이 심혈을 기울여서 개발한 게 있거든. 개봉 박두! 내가 특별한 이유는 스팀 포장 기술에 있어. 지금 입고 있는 증기배출 파우치가 포인트란 말씀. 파우치를 뜯을 필요 없이 그대로 전자레인지에 넣어주기만 하면 된다고. 그러면 파우치가 점점 따뜻해지면서 수증기가 발생하는데 수증기로 인해서 내부가 팽창하고 열이 온몸을 골고루 데워주게 돼. 내 몸 곳곳에 열이 퍼지고 나면 몸에서 수분이 빠져나가지 못하고 그대로 갇히고 말아. 척척 그 자체랄까? 자, 이제 시식 타임! 그릇은 필요 없어. 파우치가 그릇 모양으로 설계되어서 따로 용기에 덜지 않고 간편하게 즐길 수 있거든. 단 2분이면 고온에서 직화로 구운 패티의 고소한 향은 물론 촉촉한 육즙과 깊고 진한 데미그라스 소스를 즐길 수 있어. 부드러워. 잠깐! 혹시 개봉하지 않은 채로 전자레인지에 넣었다가 펑! 하고 터질까 걱정이니? 걱정은 no no! 내가 담겨있는 증기배출 파우치에는 증기가 빠져나갈 수 있는 곳이 있거든. 이렇게 안전한 데다가 간편하기 때문에 모두에게 사랑받을 수 있었어. 게다가 나 하나만 먹어도 완벽한데 달걀까지 더하면 더 완벽하다는 사실. 풍부한 한 끼로 손색 없는다. 어때? 완전 매력있지? 으이차! 매일매일 즐기는 특별한 미식. 고메 시리즈는 앞으로도 더 업그레이드 될 예정이니까 많이 기대해줘. 그럼 안녕!